어우, 515를 둘이 이제 쓰는 거면은 야, 런던 통일부 장관으로 가도 되겠네. 아. 오랜만입니다, 선생님들. 그래도 FSL을 이제 나름 대표하는 인플루언서로서 오늘 같이 배워보고 핵심을 좀 찝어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선생님들. 봉쌤입니다. 두 달 만에 하려니까 적응이 전혀 안 되네요.
근데 왜 머리가 점점 짧아져요?
아니, 제가 뭐 멋을 부리겠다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어느덧 나이가 30대 초중반으로 접어드는 시기에 덥수룩 하면은 이게 없어 보이더라고요.
지금 엄지 닮았어요.
차라리 이게 낫다니까?
근데 머리 짧아지는 건 알겠는데 그 앞에 송곳니는 왜 자꾸 짧아지는 거예요?
네. 아, 이거 제 개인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양념게장 먹다가 이가 빠졌습니다, 여러분.
치아가 예뻐진 것 같아요.
예, 제가 심었습니다, 하나. 비싼 돈 주고. 지르코니아인가 뭔가 썼다 그러던데 잘 모르겠고.
아, 슈첼.
아, 저 슈첼 사건이요?
네. 저와의 격차가 좀 줄어든 것 같은데?
당신은 프로시잖아요. <laughs> 저 그리고 그날 바로 다시 슈첼 찍었어요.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어제 쉬는 동안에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다. 뭐 FTB는 뭐 당장 지난주에 끝났으니까 뭐 얼마 안 돼가지고 또 이제 FSL이 진행이 됩니다. 아, 이번에 젠지 esports가 젠시티로 이름을 뭐 개명했다 그래야 되나요?
콜라보.
콜라보를 진행해가지고 젠시티, 저도 이제 잠바랑 유니폼을 받았고요. FTB 우승.
그 다음에 FSL 원동팔 우승. 그 다음에 그 중간에 국제대회 우승. FTB 우승.
그냥 미쳤죠? 싹쓸이 중입니다.
근데 이거 두 개 더하면 골든 로드야.
그랜드슬램?
방금 뭐 약간의 토론이 있었는데요. 나머지 대회를 모두 우승하게 된다면 뭐 골든로드다, 그랜드슬램이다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었는데 저는 그냥 초크슬램으로 하겠습니다. 자, FTB Summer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 FC 프로 챔피언스컵에 참가할 한국 대표팀 세 팀이 정해졌는데 우승 젠시티가 했죠. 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 찬 선수가 우두머리로 있는 DRX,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곽 선수가 우두머리로 있는 디플러스 기아인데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 뭐 진출했으니까 누가 우승하든 뭐 사실 국제대회에 나가면은 또 우리가 애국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가 됐든 간에 여러분들 빡세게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9월 9일부터 그때쯤 한대요. 예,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고 예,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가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이번 FSL Summer 강화 단계입니다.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우선 아이콘 더 모먼트 은카 그대로 유지. 24 챔스와 25 토츠가 6강으로 있고요. 그러면 이제 모먼트 자리가 조금 위험해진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뭐 LE부터 해가지고 또르르르 뭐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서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그래도 토츠는 좀 신선하지 않아요?
신선하긴 하죠. 신규 특성 때문에. 근데 쓸까요?
신규 특성 어떻게 생각해요?
아, 좋아요. 진짜 괜찮습니다.
근데 안 쓸 것 같으세요?
그쵸? 양발이 아닌 선수가 너무 많아요. 그런 뭔가 아쉬운 부분들이 있더라. 그래서 과연 신이 내린 양발 선호자들, 우리 프로게이머 선수분들께서 과연 사용을 하실지가 굉장히 의문입니다. 근데 25 토츠가 재밌을 것 같고 저는 24 챔스도 좀 핵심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왜냐면 희대의 사기 선수가 또 있습니다. 챔스 클래스에.
누군데요?
누군데요?
좀 이따 볼게. 뒤에 팀 컬러 나오면 그때 얘기해줄게.
자, 강화 단계는 그대로지만 선택받은 팀 컬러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난 대회는 뭐 사실 뭐 롬바르디아와 밀라노 FC의 깽판이었는데요. 놀랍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24번 선택이 됐고요. 그 다음에 놀랍죠? 도르트문트와 토트넘이 2등, 3등으로 그렇게 사랑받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았고, 이것도 재밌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이 팀 컬러가 선택받은 이유 24 챔스 클래스 때문이겠죠. 뎀벨레 선수 아시나요? 오버롤이 118에 급여가 24입니다. 말이 안 되는 그런 수준의 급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팀을 boom up시킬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고, 이 밀라노하고 롬바르디아가 이번에 점수가 좀 높게 나왔나 보죠. 이거는 운영자 형님들께서 이제 515, 그러니까 너네 공식 경기에서 안 쓰는 거 여기서도 쓰지 말아라 라고 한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느낌이 오죠. 대회에서 이걸 단일으로 쓰는 미친놈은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지들 머리 잘 굴렸겠지 뭐. 이거 뭐 첼시도 안 뽑혔고 굴리트 쓸 수 있는 데가 밀라노밖에 없네요. 굴리트가 예전처럼 많이 보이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515 못하게 할 거면 그냥 밴을 하나 만드시죠. 그냥 국제적으로다가 도편 추방제 이런 거 어때요? 굴리트가 너무 잘났으니까 옛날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쓰던 건데 도편에다가 이름을 적어가지고 쫓아내는 거거든요. 근데 굴리트를 적어가지고 쫓아내는 건 어때? 자, 전 시즌 강자의 선택 FSL 스프링 4강 진출자들의 팀 컬러 선택은 빰빠바밤. 자, 여기 보면은 우선 맨유가 이게 4개가 뽑혔다는 점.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제가 보니까 여기에 핵심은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넘버 7 호날두죠. 넘버 7 클래스가 나오고 나서 티어가 엄청나게 올라갔고 실제로 성능도 좋습니다. 엄청나게 인기를 많이 받고 있고, 그리고 단일 케미를 구성했을 때도 너무나도 그 주어지는 세부 스탯들이 좋기 때문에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고, 레알 마드리드가 지난 대회 제가 기억하기로는 엑시토 선수만 좀 사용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높이까지 올라갔던 우리 선수들도 레알 마드리드를 선택을 했고, 야, 근데 확실히 똘똘해요. 저한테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한 건 아니, 24 UCL 클래스가 굉장히 좋은데 이거를 활용을 잘한 것 같습니다. 여기 뎀벨레가 사기라니까 두고 보세요. 대회에서 뎀벨레 어떻게 하는지. 자, 그 다음에 오우, 515를 둘이 이제 쓰는 거면은 야, 런던 통일부 장관으로 가도 되겠네. 아, 정치를 해야겠어, 정치를. 줍줍, 당신을 런던 통일부 장관으로 임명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공격수들 선택한 건데요. 뭐 사실 이거는 우리가 그냥 뽑아놓은 거고 우리 선생님들 아시는 그 선수들 그대로야. 지금 보면은 호돈, 에토를 좀 윙으로 많이 쓰더라고요. 에토 윙으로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베르캄프와 바조 보시면은 최근 이제 넥스트필드에서 중거리 슈팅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스피드나 이런 부분보다는 킥에 조금 중점을 둔 그 날개로 활용을 하겠죠, 아마. 레알 마드리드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호나우두, 에토, 카카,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좀 좋겠다. 확실히 급여도 올라주면서 이런 신규 시즌까지 급여를 낭낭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맨유입니다. 루니, 호날두, 보비 찰턴, 라르손. 라르손은 메인으로 안 쓸 것 같긴 한데 이 세 명은 무조건 메인이겠죠. 뭐 괴물급의 성능을 자랑하는 선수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 아, 흥민이 형. 어쨌든 손흥민 선수. 그다음에 보아하니 보이죠? 여기가 여기로도 엮일 수 있다는 점. 공격수로 뽑았는데 아예 그러면 캐릭을 공격수로 쓸 거냐라고 하는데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토트넘은 오히려 재료로 쓸 거기 때문에 공격수가 4명이 안 돼가지고 캐릭을 어거지로 껴넣습니다. 515의 느낌이 나고 이걸 아직까지 미련을 못 버리냐. 저는 케인 요즘에 쓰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케인 써보셨어요?
쓰신 거예요?
이거 써보셨어요? 아, 당신 유명한 케인 옹호론자잖아요.
옹호론자가 아니라 저는 진실된 사람입니다.
저도 거짓말은 안 합니다.
저는 좋은 걸 좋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나쁜 걸 나쁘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케인은 좋은 사람이에요.
케인은 나쁜 사람이라고 하면 그럼 내가 나쁜 사람이야.
케인 나쁜 사람이라고요?
아니요. 케인은 조금 느릴 뿐입니다. 느린 사람, 느린 사람.
조금 느리다고요?
가레스 베일, 응? 쓰려고 뽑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사실 이런 거 진짜 써가지고 인기 떡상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민심 사냥을 하면 국기 기억 안 나, 이 양반들. 민심 보여줘야지, 민심. 네.
자꾸 딴 데 가서 다른 콘텐츠 가서 자꾸 민심이 보약이라고 얘기해가지고.
국기 선수가요?
네.
아, 그거는 이제 조금 너무 우려먹었는데. FSL Summer 조지명식이 진행이 됐습니다. 조지명식 결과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보니까 1강 3약에, 아, 1강 3약이 아니다. 1강 3약이라면 나머지가 서운하고 1강이거든요. 이 나머지가 너무 지저분해요, 플레이 스타일이. 그래가지고 <laughs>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섹시토 어디 갔어, 섹시토!
아니, 지저분하다는 게 칭찬입니다.
지저분하다는 게 아니, 잘한다라는 말이에요.
아니, 그 잘한다 얘기보다는 좀 치사하다? 예. <laughs> 좀 치사하게 하는 사람들. 아니, 알잖아, 여러분. 좀 얄밉잖아요, 스타일들이.
그럼 이제 섹시토는 끝났어요.
그쵸, 이제 좀 안 섹시 도죠. 1강. 나머지는 그날 밥 잘 먹은 사람. 자, B조! 와, 근데 여기는 저번 대회로만 본다면은 오펠 선수랑 체이스 선수가 올라갈 것 같은데 여기는 뭐 한 줄 평은 너무 형아가 있어서 제가 살릴게요. 네. <laughs> 자, C조입니다. 와, 근데 여기는 항상 걸리는 게 유민 선수예요. 본무대 때 조금 진짜 안 나오는 그런 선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게 있는데 이번에도 또 지켜봐야겠죠. 지켜본 지 한 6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번에도 지켜볼 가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뭐 우선은 이 두 명이 그래도 좀 유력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뭐 JM 선수는 뭐 짬바가 있고, 뭐 샤이프 선수는 주목도가 떨어질 뿐이지 굉장히 탄탄한 선수입니다. 근데 다 잘해가지고 사실 여기는 근데 사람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는 거는 유민 선수의 부활이 아닐까. 그 다음에 D조입니다. 화제의 D조인데요. 여기는 KBG가 개판을 내놨죠. 이 조가 편성이 됐을 때 가장 기뻐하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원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 원래 가오잡이라서 절대 안 웃거든요. 근데 이 선수가 막 되게 좋아하더라고. 약간 그런 표정 저도 처음 봤어요. 뭔가 로또 당첨된 것 같은 그런 표정을 계속하고 있어가지고. 야, 근데 여긴 너무 어렵습니다. 여기서는 뭐 지난 대회 뭐 이런 거 빼고 현폼으로만 보면은 뭐 사실 압도적이긴 하죠. 그런 선수가 젊은 피 특유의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하고 고점도 노려볼 수 있는 플레이를 가장 잘 구사하는 스타일. 저는 오히려 KBG 선수가 미쳤다라고 생각을 해요. 도망갔어야 되는데. 와, 근데 여기가 더 잔인하다. 찬, 곽 드디어 맞붙게 됐습니다. 어제 형제가 오늘의 적이 돼서 만났죠. 드디어 만났습니다. 제가 곽 선수한테 얘기했어요. 어제 잠깐 볼 일이 있어가지고 봤는데 왜 이렇게 게임을 아저씨처럼 하냐 그랬습니다. 제가 젊은 선수들이 하는 걸 이제 따라해야 될 때가 됐어요. 너무 아저씨들한테 배웠다니까. 봐봐요. 젊잖아. 근데 게임 어떻게 합니까? 국호형처럼 하잖아요. 국호형처럼.
그건 좀.
호영도 요즘에는 수동치도 빠바박하고 컨트롤 스프레 도르륵 치는데 그런 거 배워야 됩니다. 아직 젊을 때 해야 돼요. 나이 먹으면 하지도 못해 나처럼 이제. F조입니다. 자, 제가 이들의 좀 심리 속에 들어가 봤거든요. 이게 말풍선이 이렇게 올라가면 띵띵 다 무슨 생각하고 있냐? 아, 할만한데? 다 그 생각하고 있다니까? 별, 섭이 딱 뽑았을 때 할만한데? 섭이 777 할만한데? 777 뽑히자마자 뭐라 그랬습니까? 할만한데? 자, 세비어 뭐라 그랬습니까? 할만한데? 다 지금 할만하다고 하고 있다니까? 여기는 진짜 누가 올라갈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G조입니다. 야, 2조 좀 재밌다. 여기 조는 만약에 지금 느낌으로만 가면은 이 두 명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국기가 진짜 잘해요. 16강 가면 모르겠는데요. <laughs> 여기선 진짜 잘해.
이번에는 16강 이상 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국기 선수가 사실 실력적으로만 봤을 때는 저번에도 줍줍 선수한테 안 밀렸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굴러 떨어져 버렸어. 그냥 스스로가 스스로를 잡아먹었어. 저도 많이 그랬고요. 옛날에. 저는 그래서 탈출했잖아요. 어쨌든 간에 뭐 호석 선수와 국기 선수의 선전이 굉장히 예상이 되고 H조도 마찬가지. 다 서로 그 얘기하고 있을 거예요. 아, 개꿀조다. 할만하다. 여기는 뭐 제가 예측은 좀 힘들고 행운을 빕니다. 그날 화장실 잘 다녀오고 잠 잘 잔 사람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16강 대진표 새로 해요.
아, 진짜요? 놀라운 사실이 등록됐습니다. 예전에는 여기서 올라온 애들 뭐 여기서 뭐 A, B조 뭐 1등, 2등 이런 식으로 뭐 C, D 뭐 2등, 1등 이런 식으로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자 16강에서 조 지명을 다시 합니다.
대진 지명식.
대진, 아 대진. 되게 깐깐하다. 대진 어때?
야, 진짜 야매는 최고다.
그렇죠. 대진 지명식을 새로 진행을 하고요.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 제가 물어봤습니다. 들어보니까 솔직히 여러분 잘 모르셔도 돼요. 뭐 득실, 자 득실로 안 된다. 그러면 아까 제가 들어보니까 뭐 평균 뾰로로롱 띠르링 해서 정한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이 1위에 있는 득실이 높은 선수가 2등에서 제일 만만한 놈을 고른다는 거거든요. 그 대진 지명식도 상당히 좀 흥미롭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FSL Summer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에 이제 개막을 할 텐데요. 재밌는 경기 많죠. 이 영자들이 좀 머리를 잘 쓴 게 8강에 올라간 사람들이 무조건적으로 좀 껴있다 보니까 매치들이 풍성하네요. 네. <laughs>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8월 18일 월요일.
유봉원 생일!
예, 제 생일이니까 이날 제가 원래 입장료를 안 받아요, 여러분. <laughs> 제가 원래 개인 방송할 때 입장료를 안 받는데 이날 저랑 같이 보실 분들은 1만 원씩 이제 지참을 하셔가지고 별풍선을 좀 쏴주시면은, 네.
그날 또 다른 분 생일이시던데.
그러니까 그 사람은 뭐 10만 원 받겠죠. 저는 그래도 저렴하니까, 입장료가 저렴하니까 여러분 프리 드링크 무료고 다 있으니까 집에 있는 정수기에서 떠먹으면 되니까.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네네네.
FSL 새 얼굴 진세민 아나운서가 오시는데요.
네.
FSL은 입장료 없고요. 진세민 아나운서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날 3인 경쟁이에요?
네.
뿌꾸, 봉은, 진세민 이런 식으로?
네.
저는 콩고물 받아 먹죠 뭐. 예, 그게 맛있어요. 유명인이랑 엮이면 괜찮아. 그러니까 이제 DNB, 진세민, 그 다음에 GD도 이날 생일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봉. 그러니까 이게 콩고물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여기 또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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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낙수 효과들이 있다 보니까 8월 18일 이 정도면은 기억을 해야 될 거야. 이 정도로 내가 얘기했으면은. <laughs> 예, 지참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아무튼 뭐 재밌는 경기들 많으니까 여러분 자주 찾아와 주시고, 이번에는 내가 그냥 재미없게 하면 제가 담가버릴게요. 그냥 방송에서 정치를 해버려가지고 재미없게 하는 놈들은 제가 그냥 커뮤니티를 초토화시켜버리겠습니다. 아, 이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FSL 화이팅입니다. 어우, 땀이 왜 이렇게 나냐. 어우. <laughs>